고척1동 마을공영주차장 월정기 추첨입니다. 안녕하세요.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 일환으로 현장 대신 영상으로 추첨 과정을 대체하고자 하니 고객님들의 양해 부탁드립니다. 고척1동 마을공영주차장 월정기 추첨 접수 인원은 관내 61명, 타지역 41명으로 총 102명입니다. 금번 정기권은 주차장 증축공사 예정으로 불가피하게 50면으로 축소되어 관내 40면, 타지역 10면으로 추첨이 진행됩니다. 먼저 관내 추첨입니다. 추첨 대상 신청일은 담당자가 신청서 검증과 입력한 날로 3월 7일로 설정하고 검증 버튼을 누르면 검색 버튼을 누르면 개인정보가 나오게 되어 일부 가리겠습니다. 장애인 전용 주차면 주차 가능 표지 소지자에 한해 장애 차량 1면을 우선 추첨한 뒤 나머지 39면에 대해 일반 배정하고 탈락자는 대기자 순번이 정해집니다.
좀 작은 것들 넣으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그리고 이제 다 끝나면 이제 끝내고 조금나게 넣는 거예요? 뭐 작은 거, 뭐 분리해서 넣으면 조금나게 작은 거?
작은 건 넣으라니까.
이게 2000에 20초 가기는 해요. 이제 저거 하나 여기는 우리는 뭐죠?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작은 거?
예. 작은 거 주세요.
추첨이 완료되었습니다. 타지역 추첨하겠습니다. 추첨 대상 신청일은 신청서 검증과 입력한 날로 3월 8일 설정하겠습니다. 검색 버튼을 누르면 개인정보가 나오게 되어 일부 가리겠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추첨을 시작합니다. 추첨이 완료되었습니다. 결과는 오후 3시 이후 공영주차 홈페이지 공지 그리고 개별 문자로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